해운대 교육지원청 신곡초등학교 교장 강수정 는 학교 생활 속에서 환경 친화적 생활을 실천하며 학교 화단과 텃밭을 가꾸고 작물을 얻는 과정을 체험하기 위하여 유월 이일에 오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감자 가꾸기, 캐기, 감자를 이용한 요리 실습하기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Typecast. Typecast. 이와 같은 체험 활동을 통해 환경 감수성을 길러 환경을 보호하고 자연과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Typecast.
본교에서는 학교 화단과 텃밭에 감자, 딸기, 밀싹, 오이, 토마토, 수박, 가지, 참외, 고구마 등 다양한 꽃과 작물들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Typecast.
학생들이 등교하는 길에도 배치되어 있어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자라는 과정을 지속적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Typecast.
오 학년 교육과정에서 사회과의 친환경적인 생활 실천, 실과의 식물이 우리에게 주는 가치로 작물이 우리에게 주는 혜택, 음식 만들기 실습으로 감자를 활용하여 감자찌개 실습을 연계하여 이번
Typecast.
Typecast.
체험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유월 이일에 본교에서는 도시에 사는 학생들이 자연과 가까워지는 기회를 마련하여 녹색 체험 활동을 해보기 위해 감자를 캐고 이를 활용한 요리 실습 활동을 하면서 녹색 성장에 관한 이해를 높이고 작물이 우리에게 주는 이로움을 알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Typecast.
Typecast.
오 학년 일에서 오 반 학생들은 모종삽으로 감자를 조심스럽게 캐는 방법을 익히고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직접 캔 감자를 가지고 깨끗이 씻고 찜판에 올린 후 가열하여 감자찌개 실습을 하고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Typecast.
감자를 함께 캐고 요리 실습 과정, 나누어 먹는 활동을 하며 학생들은 협동심을 기르고 생명을 소중함을 깨달으며 올바른 인성을 함양해 나가고 있습니다.
Typecast.